토트넘과 해펜 선수들은 한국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다. 꿈같은 5일간의 일정은 박수갈채 속에 마무리되며 유럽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프리시즌을 마무리했다. 이들의 방문은 마지막이 아닐 것이다. 한국은 앞으로도 많은 빅클럽들이 방문하고 싶어하는 최고의 투어 목적지가 될 것이다. 많은 이슈를 남긴 토트넘의 프리시즌은 마침내 뮌헨과의 마지막 경기를 치렀다. 토트넘은 이후 런던으로 이동하여 또 다른 친선 경기를 치르지만 토트넘 리포터가 밝힌 대로 정규 시즌 직전 한국 투어에서 열리는 이번 경기는 모든 정규 멤버가 풀타임 선수로서 뛰는 마지막 경기가 될 것이다. 경기 감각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휴식이 더 중요하다. 토트넘은 최근 일본 투어를 시작한 뒤 한국으로 이동하여 일주일 만에 3경기 연속으로 경기를 치르는 강행군을 이어갔다. 따라서 한국을 떠난 뒤 마지막 친선 경기는 로테이션이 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번 토트넘과 미니애폴리스 투어는 사실상 두 팀의 정규 시즌이다. 팬들이 게임의 위력을 맛볼 수 있는 마지막 친선 경기로 볼 수 있었다. 팬들에게는 가장 기대되는 경기였지만 아쉬운 순간으로 볼 수도 있었다. 이번 한국 투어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작별 경기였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두 팀은 한국에 온 지 거의 1년 만에 팬들에게 팬 서비스를 제공한 듯했다. 하루 종일 팬들에게 쫓겨다녀 지쳤을 텐데 불편함을 내지 않고 진심을 담아 팬을 대했다. 토트넘 선수들의 고깃집 저녁 식사와 미엔 선수들의 한강라면 먹방은 유럽 언론에서도 유럽 스타 선수들의 한국적 스타일에 주목하게 만들었다. 최근 선수들은 쿠팡플레이에서 진행하는 예능 프로그램 SNL 코리아에도 참여했다. 작년에는 케빈 더브라위너가 맨체스터 시티에 등장해 전례 없는 반응을 이끌어냈다. 이번에는 토트넘의 손흥민과 리샬리송, 돌리미헨, 김민재, 토마스 밀러, 조슈아 키미가 큰 관심을 모았다. 이들은 방송에 출연하자마자 이 방송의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다. 투어에 대한 진심 어린 태도도 보였다. 부상과 휴식으로 인해 소집된 선수들을 제외하면 모두 그들이 내세울 수 있는 최고의 멤버들이었다. 미네랄, 노이어, 밀러, 나브리 키미, 마티스 텔 등이 김민재를 중심으로 이끌었고 토트넘 홋스퍼는 손흥민을 중심으로 비카리 드라구, 포로, 메디슨 쿨루체프 등이 있었다. 이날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손흥민과 김민재의 대결이었다. 한국 역사상 최고의 공격수와 수비수가 각 구단에서 국가대표 선수로 맞붙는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한 장면이었다. 이번 프리시즌 손흥민의 중거리 슛이 특히 인상적이다. 지난 올스타전에서도 손흥민 존에서 골을 넣었고 뮌헨과의 경기에선 적극적으로 컬링슛을 시도하며 슈팅 감각을 보여주기도 했다. 다만 토트넘 수비는 최근 비셀 고블릿전과 올스타전에서 5골 연속 실점을 내줬던 터라 이번에는 그럴 수도 있겠다.
이 경기에서도 토트넘의 선제골을 내줬는데 이는 수비 라인의 빌드업 과정에서 발생한 실수였다. 비카리의 패스 실수로 박스 안에서 볼을 내주었고 비도비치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밀어넣었다. 손흥민이 최전방에서 맹렬히 싸웠지만 토트넘은 효과적인 슈팅을 단 한 번도 기록하지 못한 반면 뮌헨은 전반전 11개의 슈팅으로 우위를 점했다. 토트넘 선수들이 한국 음식에 너무 심취해 훈련은 하지 않고 그냥 나가서 먹고 놀았다는 농담이 있었는데 그것이 이번 경기와 정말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것은 포스테코글루가 매우 불만스러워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다. 이렇게 토트넘과 뮌헨의 쿠팡 시리즈는 대응책을 쏟아냈고 초대받은 K-팝 아이돌은 뉴진스였다. 전반전의 화려한 퍼포먼스로 해외 축구팬과 해외 K-팝 팬들이 경기를 보도록 유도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한 경기였다. 심지어 고레츠카가 55분에 추가골을 넣었을 때도 포스텍 감독의 얼굴은 더욱 굳어졌지만 정규 시즌이 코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도 아직은 그들의 퍼포먼스가 나아지지 않은 듯했다. 하지만 65분에 파드로 포로가 믿을 수 없는 장거리 골을 넣었고 토트넘이 다시 추격을 시작했다. 심지어 고레츠카가 55분에 추가골을 넣었을 때도 포스텍 감독의 얼굴은 더욱 굳어졌다. 심지어 아직은 그들의 퍼포먼스가 나아지지 않은 듯했고 아직은 그들의 퍼포먼스가 나아지지 않은 듯했다. 하지만 65분에 파드로 포로가 믿을 수 없는 장거리 골을 넣었고 토트넘이 다시 추격을 시작했다. 하지만 결국에는 점수를 뒤집지 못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와 애틀랜타의 이전 방문, 그는 주장이지만 최근 유로 대회에서 부진한 성적 때문에 대회 내내 영국 언론의 비난을 받았고 대회 기간 중 피자 등 정크푸드를 먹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더욱 비난을 받고 있다. 사실 케인이 토트넘을 떠났을 때 토트넘의 전력이 약화될 것이라는 예측이 많았다. 물론 손흥민을 제외하면 토트넘의 스쿼드 이름값은 여전히 낮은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토트넘은 지난 시즌 후반기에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실패했지만 케인이 있을 때보다 전반적으로 더 나은 성적과 결과로 시즌을 마쳤다. 특히 토트넘이 후반전 추가 시간에 극적인 결승골을 많이 넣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토트넘의 단단한 조직력이 강력한 승부욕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특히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가장 성실하게 훈련에 임하며 모범을 보이고 있다. 그는 팀에서 가장 나이 많은 베테랑 선수 중 한 명이지만 이번 아시아 투어에서 가장 가볍고 경쟁력 있는 선수였다. 그 사람은 손흥민이었다. 이전 경기에서의 그의 환상적인 두 골은 다음 시즌 최고 득점자를 향한 또 다른 도전을 기대하게 했다. 최근 여러 해외 매체들은 한국에서 국빈처럼 성대하게 환영을 받고 있는 토트넘과 뮌헨의 프리시즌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일부 팬들은 한국 선수가 있어서 대통령만큼 인기가 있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했지만, 한국 선수 없이 한국을 방문한 맨체스터 시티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팬들은 한국인들의 열정적이고 열광적인 응원 문화는 자국 선수들의 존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말했다. 스포츠에 대한 열정 면에서 한국은 유럽과 남미에서도 최고다. 응원하는 클럽이 한 번이라도 한국 투어를 간다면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실제로 한국을 방문한 해외 클럽 팬들은 한국의 뜨거운 경기장 분위기에 너무 감명을 받아 이 클럽을 응원하는 것이 자랑스럽다고 말했다. 현재 아시아 지역, 특히 한국 투어는 유럽 축구 클럽의 보드진이 가장 주시하는 곳입니다. 트로피가 없는 토트넘과 같은 클럽조차도 바르셀로나나 맨체스터 시티와 같은 클럽보다 더 나은 프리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더 많은 수익을 올렸다고 말하면서 유명 해외 클럽에서 다음 시즌 한국에서 프리시즌을 치르기 위해 한국 주최 측에 연락해달라는 요청이 이미 쏟아지고 있습니다. 영국의 BBC의 한 선임 기자는 토트넘이 이번에 한국을 위해 계획한 것은 모든 클럽이 보고 배워야 할 모범적인 프리시즌 투어라고 말했습니다. 클럽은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팬들은 선수들의 팬 서비스에 만족하고 선수들은 팬들의 환대에 감동하여 다시 돌아오고 싶어 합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킨 최고의 투어였습니다. 그는 앞으로 더 많은 클럽이 한국을 방문할 것이라고 썼습니다. 내년 여름 무더위를 날려버릴 다른 이벤트를 기대합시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